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모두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기도의 심장이 두근거리는 시간, 우리 금요일 여덟 시에 기도의 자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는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삶 위에 하나님의 임재와 또 우리를 세우시는 그 회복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래서 서로에게 한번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옆에 좌우를 바라보시면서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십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아멘. 오늘은 에녹의 믿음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에녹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어떤 사람으로 에녹을 알고 계십니까? 네, 맞습니다. 자신감 있게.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사람입니다. 어, 찬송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사 절에 이 에녹이 등장하죠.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찬송가에도 나와 있기도 하고 아주 특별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에녹은 우리에게 특별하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 에녹의 이야기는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에 자세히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옮겨졌다, 이 이야기를 가장 먼저 기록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이 은혜를 에녹에게 베푸시기 전에 하나님은 땅에서 하나님과 기쁨 가운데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하나님께서 증언하시듯 에녹을 하늘로 데려가신 것이라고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따르면 에녹은 하나님과 어떠한 모습으로 동행했냐면, 에녹은 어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어떠한 모습으로 누렸는지 사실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에 대해서 창세기 오 장에는 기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때까지 동행했다. 그리고 그 시작점은 그가 아들을 낳을 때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한번 창세기 오 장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찾아볼까요? 예전에 부흥 강사님들은 가장 먼저 찾으신 분 일어나서 읽으라고 했는데요. 네. 우리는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삼백육십오 세를 사는 동안에 그의 생애를 성경이 기록하기를 육십오 세 때 므두셀라를 낳았고요. 그리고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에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는 것이 에녹의 인생의 그 생애의 특별한 모습입니다. 어, 그 선지자들은 자녀를 낳은 이후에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당시 그 백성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요약하는 형태로 이름을 짓게 하실 때가 많았습니다. 어, 에녹은 유다서 말씀에 따르면 선지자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찬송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사 절에서도 옛 선지자 에녹같이라고 하잖아요. 에녹을 선지자로 부르는 이유는 유다서에서 에녹을 선지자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기에 에녹 또한 자신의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아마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여 그 이름을 지었을 겁니다. 에녹이 낳은 아들 므두셀라, 이 므두셀라의 뜻은 창을 던지는 자라는 뜻입니다. 줄여서 얘기하면 경비병이라는 뜻이에요.
어, 당시 고대 사회는 마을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마을을 지키는 사람들이 늘 마을 입구에 있었어요. 어, 우리나라도 이상한 우상과 이런 모습, 모습이 이제 결합되어서 지금도 시골 마을들에 가면 장승 같은 게 서 있는 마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을 입구를 누군가가 지키는 거죠. 고대에는 가장 욕망하, 용맹하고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돌아가면서 마을 입구를 지켰습니다. 창을 들고요. 므두셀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마을을 지킨다. 창을 들고 서서 지킨다. 지키는 경비병이다. 이제 그런 뜻인 거예요. 하나님이 에녹이라는 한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아들 이름을 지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그런 식으로 나타낸 겁니다. 하나님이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짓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에녹은 순종함으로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었습니다. 결국 이 뜻의 이름은, 이 이름의 뜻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삶의 자리를 죄로부터 지켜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의 삶에 이런 것을 원하고 계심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창을 들고 죄나 사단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고 서 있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창을 들고 서 있듯 죄에 반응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늘 하나님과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사단의 침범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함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그러한 마음으로 살았던 거예요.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이름을 므두셀라로 짓고 난, 짓고 난 이후에 당대에 많은 죄가 있었지만 에녹은 그 죄를 맞서며 그 죄가 자신의 삶을 오염시키지 않도록 지켜내며 살아가는 겁니다. 므두셀라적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리켜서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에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삶의 기간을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에녹이 므두셀라라고 이름 짓고 삶을 므두셀라로서 살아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므두셀라는 나중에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습니다. 성경 역사에서 가장 긴 세월을 산 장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 사건이 있을 무렵에 이제 므두셀라가 죽게 되죠. 아마 홍수가 있던 해에 연대를 계산해 보면 홍수가 시작되던 그 해에 므두셀라가 죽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죄악이 관영하던 그때에 결국 하나님께서 물로 그 땅을 씻어내야 하셨, 씻어내셔야 하는 그때까지 므두셀라 또한 므두셀라로서 살아갔던 것이고요. 하나님이 물로 죄를 씻어내야 할 만큼 죄가 많은 이 땅 가운데서 또한 우리가 므두셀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에녹이 그러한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에녹 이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가인과 아벨 사건이 있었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였습니다. 그때 가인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를 원한다. 그러나 너는 죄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죄가 가인을 다스리게 되었죠. 이 이야기를 에녹 또한 알고 있었을 거고요. 에녹은, 에녹은 죄가 자신을 다스리지 않기를, 죄를 맞서기 위해서 자녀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짓고 므두셀라적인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러한 경비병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므두셀라적인 경비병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기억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것은 솔로몬의 시편입니다. 솔로몬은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됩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다 헛된 것이다 말씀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결국 우리의 삶을 죄로부터, 하나님의 뜻 아닌 것부터, 아닌 것으로부터 지켜내기를 원하고 바래야 하는데, 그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야 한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수많은 유혹과 또 물질과 교만과 자기 사랑과 또 절망과 불안, 여러 가지가 우리를 찾아옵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요, 절망이 우리를 찾아온다면, 불안이 우리를 찾아왔다면, 나의 생각과 다른 시간표가 나를 어지럽게 한다면, 아침 안개가 눈앞을 가리듯 나를 힘들게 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을 지키는 자 되어서 우리를 무너, 무너뜨리려는 죄의 마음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마음들, 생각들을 오늘 이 시간 기도로 씻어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지키는 성이고요. 우리의 교회가 그러하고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이 또한 그러하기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마을에서 성을 지키는 므두셀라와 같은 수많은 사람들은 누가 오든지 간에 내가 먼저 앞서 나가 무찌르겠다라는 각오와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기도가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줄 겁니다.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환난이 되었든, 그것이 어떤 곤고함이 되었든, 그게 어떤 기근이 되었든, 그것이 어떤 박해가 되었든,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오늘 기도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그러한 마음으로 동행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에녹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므두셀라라 이름 짓고 그것이 아들의 이름인 것을 넘어서서 내 삶의 모습이 되기를 바랬던 에녹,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서 므두셀라 이후에 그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러한 마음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창을 든 자가 자신의 성읍을 창을 지키, 창을 들고 지키듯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 교회가, 이 나라 이민족이 여전히 하나님의 성읍이도록 거룩하게 깨어서 지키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에녹의 동행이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에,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사 성령의 도우심과 힘과 능력을 힘입어 주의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 삶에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기도한 모든 것 하나님 들으신 줄 믿사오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성읍이오니 하나님의 통치와 만지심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구석구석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